안녕하십니까. 퀴트린 황성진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상위권 강사와 중하위권 강사, 이 너무나도 다른 강사의 자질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상위권, 최상위권, 상위권 강사들이 좋은 것이냐, 중위권, 하위권 강사들이 좋은 것이냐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겠지만 요구되는 자질이 굉장히 달라요. 장단점은 선생님들께서 다 해보셨기, 웬만하면은 다 해보셨기 때문에 잘 아시겠지만 이 요구되는 자질이나 필요한 포지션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요즘에 계속 이제 저희 학원에 모시려고 선생님들을 이제 거의 매일 뵙고 있는데, 뵐 때마다 이제 선생님은 어느 등급이 제일 편하세요? 9등급 기준으로 어느 등급이 계속 제일 편하세요? 그러면 거의 대부분 똑같아요. <laughs> 9등급 기준에 2, 3, 4 아니면 2, 3, 4, 5, 3, 4, 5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거기가 아마 학생들이 제일 많기도 하고 가장 대중화된 등급 구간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정리를 좀 해봤어요. 일단 상위권 전문 강사, 등급으로 치면 1등급 전문 강사가 되겠죠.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상위권 또는 최상위권, 극상위권이라고 하는 이 상위권 전문 강사는 필요한 곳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제일 많이 필요한 곳은 어딜까요? 이런 수요가 제일 많은 곳. 조절을 조금 하고. 제일 많이 필요한 곳은 어딜까요? 가장 많이 필요한 곳. 가장 많이 필요한 곳은 보시면 학군지의 중등입니다. 중등에서 특히 영재학교, 과고, 전국자사고반을 담당하는 선생님들은 이제 중학생들이 각 지역에서는 지금 현재에서 각 지역에서 제일 잘하는 학생들은 이쪽에 가려고 모이는 경향이 좀 있죠. 그리고 여기 2반 커리큘럼을 따라가다가 이제 일반고로 가기도 하고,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그 지역에 제일 잘하는 학생들이 여기 모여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고등학교에 올라가면은 진짜 잘하는 학생들 중에 대부분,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 또는 거의 과반수 이상이 이쪽으로 갑니다. 이 영재고, 과고, 전국자사고로 딱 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역에 있는 고등학교로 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고등부 수업을 하시는 지역에서 로컬에서 하시는 분들은 전국 최상위권을 만나기가 힘들어요. 각 학교에 전교 1등 모아봐야 주변에 학교 몇 개나 있다고. 그리고 걔네들이 다 내 반에 수업을 듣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학군지 중등에서 영재고, 과고, 전자사반 이쪽에 잘 가르치고 이제 이름 있는 선생님들이 학벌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예전 같으면 이제 올림피아드 같은 경우에 요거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학벌이 제일 무시무시하시죠. <laughs> 보통 수학 같은 경우 서울대 수학과 아니면 카이스트 수학과 선생님들이 제일 많으시고, 그래서 여기서 대접을 받습니다. 대접을 받고 정말로 똘똘한 학생들 가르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고등으로 올라오면 그 다음으로 모여있는 것은 우리나라의 대형 재종반에 의대를 메디컬을 목표로 하는 반 최상위반 있잖아요. 여기에 또 전국에서 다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대부분 의대 많이 가고요. <laughs> 실제로 많이 가고 서울대 많이 가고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또 최상위가 필요해요. 최상위 강사가 필요해요. 그래서 고등에서 정말 극상위 최상위 진짜 서울대나 의대 갈 만한 애들 걔네들만 데리고 수업을 해보고 싶다. 이 수업 태도 진짜 엿 같은 애들 <laughs> 가르치기 싫다. 나의 레벨과 너무 안 맞는다 하시는 분은 일로 가셔야 돼요. 일로 가시면 박수 받으면서 수업하고 내가 필기하다가 펜 색깔 딱 바꾸면 전체 학생이 120명이 한 번에 빡 바꾸는 그런 신기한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이렇게 딱 보고 저 강사 수업 잘하나 못하나 보고 매달 하는 강사평가에 다 쓰고, 아니면은 이 메인 재종반 가시면 메인 재종반별로 DC 인사이드 그 갤러리가 있어요. 시대인재 갤러리, 강대 갤러리 이런 거 있어요. 거기 가면 또 막 글이 달려. <laughs> 누가 좋네 나쁘네 누구 좀 쩌네 안 좋네 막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수학 전문학원의 레벨별 최상위반 가면은 그래도 수학 한정에서 요 영재고 가고 코스를 탔던 학생들 중에서 일반고 최상위를 하는 학생들이 좀 모여 있어요. 근데 여기가 내 1, 2학년 기준으로 보면은 이 정도 레벨 되는 데가 대치 가야 한 반에 60에서 80명 되고요. 보통 한 60명대 정도 되고요. 목동에서는 보통 40에서 50명대. 강사 몇 명 없어요. 대치에서는 고등학교 1학년 기준으로 한 3명? 선생님? 한 3명 아니면 4명? 이 정도고, 목동에서도 한 3명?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외의 선생님들은 최상위를 하시면은 한 15명 전후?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단과 다 합쳐서, 수학 전문이랑 단과 다 합쳐갖고. 자, 요 정도가 최상위 선생님들이 계시는 곳입니다. 대부분 이제 수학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영어 최상위는 참고로 아쉽게도 학원을 잘 안 다녀요. <laughs> 왜 말도 안 되는 중학교 때 수능 영어 마스터한 애들 있잖아요. 진짜 마스터한 애들이 가끔 있거든요. 말만 마스터한 애들 말고. 얘네들은 학원 안 다녀요. 내신이 지하가 괴랄한 고등학교 들어가면은 이제 가끔 다니기도 하는데 잘 안 다녀요. 아니면 팀 수업, 대치 같은 경우는 팀 수업을 많이 하죠. 이런 친구들. 그래서 국어도 마찬가지고, 과학은 아무래도 수학, 과학 같은 경우는 이제 최상위 레벨발들이 좀 있는 편인 것 같고요. 국어랑 영어는, 국어는 그나마 leveling이 조금 되는데 영어는 그런 거 없어요. <laughs> 사회도 그런 거 없을 겁니다. 아마 사회는 아마 최상위권들이 대부분 이과로 가기 때문에 사탐론 하는 친구들은 좀 과학 성적이 안 나온 친구들이잖아요. 그래서 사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잘 못하는 학생들이 많은 것 같다. 자, 당연히 최상위권, 상위권 애들은 퍼센트상 수요가 적잖아요. 9등급제 기준으로 4% 안쪽인데 그 안에서도 한 1%, 2% 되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수요가 당연히 적어요. 특히 메디컬 반 하면 1% 안쪽이기 때문에 수요가 당연히 적어요. 그래서 웬만한 학원에서는 이 한 반 인원 모으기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이 일반적으로 수업하실 때 어떤 상황들이 종종 생기냐면 한 반의 인원이 뭐 예를 들어서 열댓 명 있는데 그 중에서 한두 명이 전교권이야. 그 나머지는 평범한 학생이야. 이런 경우에 걔네들 공부하는 거 보면 얘네들 놓치기 되게 아깝잖아요. 그죠? 근데 얘네들을 맞춰서 하자니 나머지들 못 따라오고 이런 경우는 그냥 부지기수로 생깁니다. 일반적인 학원에서. 그럼 이런 이렇게 잘하는 애들만 딱 모아서 수업하면 정말 재밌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기가 힘들다. 다른 말로 하면 돈 되기가 힘들다. 얘네들. 돈 벌면서 명예도 챙기려면 위에 세 개로 가셔야 돼요. 난 이쪽이 좋다 라고 하시면, 자, 다음에 이런 반을 맡으면은 당연히 잘 할 만한 애들을 쫙 모아놨잖아요. 그 입시 실적이 압도적이에요. 압도적이에요. 내 반 애들 다 서울대 가고 막 가요. 그럼 당연히 강사 프라이드 되지. 내가 서울대 몇 명 보내고 1년에 웬만한 고등학교 한 10개쯤 합친 것만큼 <laughs> 보내고 막 그러면 제일 못 간 애가 뭐 지방대 의대 이래버리면, 그죠? 저는 운 좋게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 그 한 개 학교반 내신반을 하는데 그 반에 운 좋게 전교에 등수에 된 애들 30명이 딱 모여 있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였냐면 그 반에 가갖고 모의고사 보고 나서 자, 당연히 저는 영어를 물어보죠. 영어 강사니까. 모의고사 보고 나서 그때는 1, 2, 3학년 다 할 텐데 그 잘하는 친구한테 너 다 맞았니? 그랬더니 아니요, 2개 틀렸어요. 그럼 왜 네가 2개 틀렸어? 영어 2개 틀릴 게 없었는데 2개 틀렸으니까. 아니요, 전체에서. <laughs> 그 반에 있는 애들이 모의고사 전체에서 하나 틀리고 2개 틀리고 3개 틀리고 여기까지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반 안에서만 서울대 17명 붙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자, 하여튼 저는 운이 좋았다고 생각해요. 압도적인 입시실 강사의 프라이드가 되는데, 근데 돈이 안 돼. 돈이 안 돼. 이걸 알고 이쪽으로 가셔야 돼요. <laughs> 이걸 하시려면 돈이 안 돼.
자, 그리고 이쪽은 당연히 경쟁자가 적어요. 이런 반들을 잘 할 수 있는 선생님도 이 능력이 되시는 분들도 적고, 이 반들은 일단 학생들이 눈높이가 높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수업으로 일단 눌러줄 수 있어야 되고, 1번. 그 다음에 엄마들도 애들이 공부를 잘하기 때문에 뭐 교양 있는 어머님들이 대부분이시긴 하지만 최상위권 아이들 어머님들은 교양 있는 분들이 비율이 높아요. 하지만 우리 애한테 우리 집안의 명운을 건 어머님들도 꽤 계시거든요. 그다음 요구사항이 얼마나 디테일하고 얼마나 요만한 거 하고 막 엄청나게 비교하고 엄마들이 굉장히 정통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영어를 가르치는데 엄마가 이미 서울대 영문학과 나왔고 막 이런 경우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런 능력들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반을 하실 수 있는 선생님들은 귀한데 당연히 이 영역에 들어오신 분들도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어느 지역에서도 어느 포지션에서든 학군지 중등이 됐던 재종반, 의대반에서의 경평이 최상위를 치던 아니면 레벨별로 수학이 돼 있는 학원에서 최상위 반을 맡아갖고 실적을 한번 내기 시작하시면은 이분들은 오래 갑니다. 오래 가고 다른 강사들이 이걸 하려고 잘 안 해요. 이유가 딱 하나죠. 수요가 적어. 수요가 적어. <laughs> 수요가 적어서. 하지만 저희 학원, 제가 있는 학원에도 요 수학 이거 하시는 분 10년 넘게 이렇게 하시는 목동에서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 꾸준히 실적을 계속 내십니다. 그리고 이 선생님은 특징이 고1, 2, 3을 한꺼번에 그냥 계속 하시는데 애들 한 번 한 15명에서 20명 정도 예비고일 때 딱 모아놓으면은 퇴원이 3년 동안 한 명 날랑말랑해요. 그리고 반대로 신규생 들어가기가 너무 어려워. 진도가 안 맞아서. 수학이니까. 그래서 이 선생님은 정말 대단한 게 진짜 퇴원 거의 없고 3년 동안 퇴원이 한 명 날까 말까 하는 정도 쭉 이걸 10년 이상 계속 해오신 분. 그 본인도 알아요. 20명 이상 모으기 힘들다는 거. <laughs> 자, 그래서 상위권 전문 강사 리스펙 하는데 이러한 장단점이 있다. 근데 나 진짜 공부 태도 안 좋고 못 알아먹는 애들 때문에 지긋지긋해서 나 진짜 강사 못 해먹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이렇게 세 가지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영어는요? 영어는 안 돼. 영어는 이런 거 없어. <laughs> 영어는 이런 거 없어요. 요거 하나 말씀드릴까요? 메인 재종반에 메디컬 반에 영어 선택 수업으로 들어가는 선생님들이 있는데 영어 들어가면은 애들이 누워서 잔대요. 왜냐면 자기는 이미 다 맞아. 그래서 크게 들을 거 없어. 근데 영어 듣다가 자기도 졸리고 뭐 피곤하니까 딴 거 하거나 자요. 그래서 애들 깨웠더니 대표가 부르더래요. 불러서 애들 깨우지 마라. <laughs> 그래서 자기 자괴감 느낀다고.
우리나라 최고 재정반 중에 하나의 얘기입니다. 자, 상위권. 자, 다음에 중위, 중상위권 전문 강사라고 보겠습니다. 이 영역의 특징은요, 제가 만나면 고등 강사의 95% 이상이 여기 속해요. 나머지 5% 중에 한 4%가 최상위권 담당 선생님이고 <laughs> 1%가 하위권 선생님이에요. 전부 다, 자, 제일 자신 있는 등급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2, 3, 아니면 2, 3, 4, 아니면 2, 3, 4, 5, 아니면 3, 4, 5야. 그죠? 누구도 5, 6, 7을 얘기하는 사람을 못 봤어. <laughs> 5, 6, 7. 저는 1등급만 합니다도 드문데, 5, 6, 7, 저는 5, 6, 7이 편합니다 라는 강사를 거의 못 봤어요. 자, 여기에 속합니다. 아마도 수업을 할 만한 최소한의 자격 요건을 갖췄는데, 그런데 인원수가 제일 많은, 그래서 돈이 되는 영역층이 여기라서 아마 여기 포지션에서 요구하는 자리들이 포지션이 제일 많을 거예요. 자, 여기에 단점은 본인은 2, 3, 4를 잘 가르친다고 하는데 다른 학원도 2, 3, 4를 잘 가르친다는 강사들이 쭈루룩 있고, 나랑 같은 포지션에 우리 학원에도 쭈루룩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잘 가르치는데 압도적으로 잘 가르치는 게 아니면, 압도적으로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2, 3, 4등급을 만나가지고 한 6개월 강의하면은 얘네들이 전부 다 1로 올라가, 이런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으면은 특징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아니 얘도 잘하고 쟤도 잘하고 그런다고요. 우리가 2반 하면은 특징이 뭐예요? 이런 반 하면 특징이 뭐예요? 좀 성실하고 그래도 머리 조금 있는 애들은 점수 좀 올라가고, 나랑 수업하면, 내가 수업을 이상하게 하는 게 아니면, 중간에 있는 애들 중에서 나랑 코드 맞는 애들은 좀 올라가고, 아닌 애들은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잘 빠지고, 그 밑에 난장판인 애들은 조금만 시키면 조금 올라갔다가 잘 찍으면 점수 확 올라갔다가 잘못 찍으면 밑으로 내려갔다가, 제가 점수 잘 받았다 그래서 제가 왜 잘 받았는지 내가 궁금하고, 이런 애들이 섞여 있잖아요. 혼재되어 있는 반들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강사로서의 특징을 내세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기서 자기만의 특징을 만드시는 분들이 대형 강사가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가장 무난하고 가장 수요가 많아요. 그래서 가장 경쟁이 심해요. 같은 얘기죠. 2번이랑 3번이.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게. 가장 경쟁이 심해요. 경쟁이 심하다는 얘기는 나의 강사로서의 아이덴티티나 나의 브랜딩이나 이런 것들을 하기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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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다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워요. 내가 갖고 싶은 특징을 이미 갖고 있는 고인물들도 무조건 있고, 내가 갖고 있는 특징을 이미 내가 이만큼 어느 정도 잘하고 있는데 이걸 쫓아오는 나랑 똑같은 특징을 가졌다고 주장하는 강사들이 밑에서 계속 치고 올라오고, 경쟁이 제일 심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심하면 아 그런가 하는데 그냥 우리는 그 사이에 있어서 지금 느낌이 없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옆 학원이랑 나랑 다른 게 뭔가 해서 따다닥 했는데 내가 갖고 있는 키워드랑 옆 학원 키워드랑 같은 경우들이 여기 많이 생긴다는 거죠.
자, 그리고 수요가 많기 때문에 대형 강의가 가능한 거의 유일한 영역인 것 같아요. 현강에서 대형 강의가 가능한 거의 유일한 영역이다. 아주 특출난, 전국 단위에서 아주 특출난 선생님들이 1, 2를 데리고 대치해서 대형 강의를 하시는 분들은 꽤 몇 명 계십니다. 그리고 1등급 오버인데도 대형 강의가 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세요. 손가락 꼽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내가 거기서 1등급만으로 100명 넘게 수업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게 현강에서 되시는 분이 수학 기준으로 봤을 때 2명? 시대인재 강기원 선생님, 그 다음에 저기 대성의 대성이지 두각의 김범준 선생님, 뭐 요 정도. 그 다음에 시대에서 2타, 3타 정도 되는 선생님들이 이 정도 될래나? 현강 기준으로 봤을 때. 그래서 몇 분 없어요. 최상위는. 나머지 대형 강의 되시는 분들은 다 이 영역에 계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수많은 경쟁을 뚫고 나와서 자기만의 아이덴티티를 빡 하고 박았는데 그게 대중들의 환호를 받으면은 이제 대형 강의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강의도 잘해야 돼. 당연히 잘하지. 강의는 알아서 잘하는 거지, 강사가. 관리도 잘해야 돼. 난장판인 애들이랑 좀 하려고 하는 애들이 섞여 있다 보니까 관리가 돼야 돼요. 차라리 난장판인 애들끼리만 묶여 있으면 관리가 차라리 더 쉬워요, 차라리. 룰이 훨씬 쉬워. 걔네들한테 맞추면 되니까. 또는 최상위 애들, 알아서 잘하는 애들한테 붙여 있으면 관리가 엄청 쉽죠. 얘네들은 오히려 멘탈 관리 좀 해주면 되죠. 거기에 이 친구들한테 개인 매력 어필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야 되고, 외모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수업 스타일도 얘기하는 거예요. 마케팅이나 나를 홍보를 많이 해야 돼. 나 여기 있어요 라고 자꾸 외쳐야 돼. 경쟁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이런 다양한 영역들이 필요합니다. 이 일반적인 선생님들이 부딪혀 있는 영역에서요. 그래서 여기서 굴러서 성공하신 분들이 대부분 아주 다양한 분야에서 능력이 좋죠. 자, 이 영역의 가장 큰 리스크는 제가 생각했을 때 입시 제도가 바뀌고 2028로 바뀌고 학생들 트렌드가 바뀌고 코로나 이후에 바뀌고 이런 거에 가장 크게 영향을 받아요. 크게 영향을 받는 기준이 어떤 걸 영향을 받는다고 말씀을 드리냐면, 내가 여태까지 성공했던 방법들이 그리고 내가 여태까지 해왔던 익숙한 방법들이 입시가 바뀌면 확 하고 바뀌어버려요. 학생들이 더 이상 그 영역의 매력을 못 느껴. 내가 하는 방법을. 또는 학생들이 내가 여태까지 이렇게 수업하고 이렇게 관리하고 이렇게 숙제시키면은 잘 따라오는 애들은 대부분 성적이 잘 올랐어 라는 걸 내가 쌓아놨는데 이게 한꺼번에 그냥 무너져 버려요. 학생들 트렌드가 바뀌면.
학생들 트렌드 바뀐 거 뭐 있어요? 숙제 안 해오는 거. <laughs> 숙제 안 해오는 거? 조금 강하게 시키면 튀어나가는 거? 갑자기 또 엄마들 트렌드도 바뀌었죠. 옛날에는 뭐 보충 1시간, 2시간 막 더 시키고 막 남겨놓고 그러면 좋아했는데 요새는 애가 힘들어해요. 그러고 나가버리고. <laughs> 이런 트렌드. 내가 그동안 성공했던 방법이 안 통해. 이게 중상위권 전문 강사들, 우리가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마주하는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요 트렌드가 바뀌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추석 이후에 공지를 한번 할 겁니다. 이거 다음 영상쯤에 공지를 하겠네요. 세미나 한다고. 그래서 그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와서 참여를 해주시면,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그럼 최상위는요? 최상위는 입시 바뀌어도 크게 안 흔들려. 어차피 제일 잘하는 애들은 그 어떤 과목을 조금 더 먼저 해야 되냐 요 정도 차이지 다 잘해야 돼. 의대 가려면 다 잘해야 돼요. 그냥 정시 기준으로, 정시 지방대 의대라도 가려면은 4개 이상 틀리면은 답이 좀 애매해요. 4개를 또 뭘 틀리냐에 따라 답이 달라지고. 하나 틀렸는데 수학 4점짜리 틀렸다 그러면 서울대 의대 못 가잖아요. 연대 의대도 애매하고. 그렇기 때문에 최상위는 다 잘해야 되는 영역이라서 별 영향을 안 받아요. 입시 제도가 뭘로 바뀌면 뭐든 잘해야 돼. 내신도 다 잘해야 되고 수능도 다 잘해야 되는 애들이야. 그죠? 그리고 하위권은 어차피 다 못해. 그래서 입시 트렌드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laughs> 어차피 걔네들은 안 하는 애들이었어요. 그래서 95%의 선생님, 여기에 속하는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리스크가 없을 수가 없다. 저는 이게 정말 컸어요. 이거를 이제 오래 하신 분들은 다 느끼신 한두 번씩 다 당하셨을 텐데, 입시에서의 트렌드가, 입시에서의 중요성이 바뀌던가 아니면 학생들 트렌드가 바뀔 때마다 그동안 내가 쌓았던 게 더 이상 안 통하는 시장에 마주쳤을 때 거의 멘붕 오죠. 자, 그리고 하위권 전문 강사, 이 보석 같은 강사들. 자, 이분들의 가장 큰 장점은 제가 봤을 때, 제 생각입니다. 유튜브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유튜브를 시작하려는 선생님들, 이제 시작을 해야 되겠다. 수능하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 오늘도 저희 학원에 이제 한 선생님이랑, 이제 얘기를 좀 했는데, 그러면서 자기가 유튜브를 해야 된다는 건 여기저기서 많이 들었는데, 실질적으로 컨텐츠 만들고 애들 관리하고 막 하다 보면은 시간이 도저히 안 난다. 어떻게 되냐? 라고 얘기를 하시던데, 자, 그때 제가 얘기한 건 그거였죠. 선생님 수업 그대로 올리시면 안 된다. 왜냐면 그분은 컨텐츠나 커리큘럼의 목표 자체가 하나 틀리고 다 안정적 1등급 이런 걸 목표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건 되게 리스크가 커요. 왜냐면 유튜브는 우리가 놀러 가는 곳이기 때문에 공부하러 가는 <laughs> 곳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하위권에 맞춰져 있어야 돼. 하위권에. 그래서 나 하위권 정말 자신 있다 하시는 분은 유튜브 하세요. 최상위 안 해도 돼. 최상위 대상으로 하는 유튜브는 view수도 안 나와.
그래서 저거 뭐지? 한번 제 말이 진짜인지 아닌지 보시려면 유튜브에다가 자기 과목씩 뭐 수학 1등급 만점 뭐 이런 걸로 검색해 보시고 수학 뭐 수포자 이걸로 검색해 보세요. 영상이 쭉 나올 텐데 어느 게 클릭수가 훨씬 많은가 보세요. 압도적으로 수포자 쪽이 많아요. 이것만 하면 수포자 탈출 막 이런 게 엄청나게 <laughs> 많죠. 이분들이 날아다닐 시대가 왔습니다. 이미 와 있어요. 자, 그리고 어느 학원 가든 환영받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하겠다는 강사가 없어. <laughs> 저는 5, 6, 7 자신 있습니다. 5등급제 기준으로 4등급 자신, 3, 4 자신 있습니다. 5등급제 기준으로 3, 4 자신 있습니다. 3, 4도 격차가 너무 큰데? 4등급, 5등급제 기준 4등급 <laughs> 자신 있습니다. 하위 10%는 학원도 안 다닐 테니까 너무 힘드니까 4등급 자신, 저 9등급 한 3등급 만든 적 있어요. 자신 있습니다. 하시는 분은 어느 학원 가도 무조건 환영받아요. 아무도 경쟁 상대가 없어. 그 포지션 하려는 사람이 없어. 근데 학원에 있으면 그런 아이들도 찾아오거든요. 어디 가든 환영받는다. 자, 그리고 학부모 요구사항 없어요. 제가 작년하고 올해 여름에 이제 영어 최하위권 학생들을 위한 아주 센 기초반 English Restart라고 하는 강좌를 했는데, 했을 때 이 학부모님들의 요구사항은 어떤 거냐면, 애가 학원에 가기 싫어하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애가 수업 시간에 집중하는 모습이 혹시라도 보이냐. 그리고 얘가 숙제라는 거를 하려고 하는 모습이 잠깐이라도 보이냐. <laughs> 뭐 이런 거야. 이미 고등학생쯤 되면은 부모님들이 완전히 놓기는 안타깝고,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부여잡는 심정으로 보내는데, 그래서 학부모님 요구사항이 제일 적어요. 얼마나 편한데. 엄마들이 애들이 학원, 선생님 학원 좋아, 재밌어 이러면 끝난 거예요. 그냥 더 이상 물어보지도 않아. 뭐 관리 어떻게 하네 뭐 이런 거 신경도 안 써요. 애가 학원만 안 빠지고 꼬박꼬박만 가줘도 아주 아주 어머님들이 만족해 하십니다. 자, 그런과 동시에 모든 선생님이 아시겠지만 가장 어려운 영역이죠. 하위권이 가장 어려워요. 강사 개인의 체력과 시간이 제일 많이 소모돼요. 한 명 한 명. 안 하려는 애들을 억지로 시켜야 되고 머리 잘 안 들어가는 애들을 억지로 집어넣어야 되니까 제일 많이 소모가 돼요. 이거는 모두가 아실 거예요. 쟤는 어떻게 해도 잘 안 되거나 막 시켜도 안 하고 설득해도 안 하고 한다 그래놓고 구라치고 여차하면 아프고 엄마는 애가 안 괴로웠으면 좋겠다고 하고 <laughs> 뭐 이런 애들이잖아요. 그죠? 제일 어려워요. 우리가 공부를 시켜야 되는 강사 입장이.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건 강의력은 킬러 문제 이런 거 안 풀어도 돼. 어차피 얘네들은 풀 역량이 안 돼. 그래서 기획력이 필요합니다. 이 친구들 동기부여를 해줘야 되니까 너네 요것만 하면 이게 돼 라는 걸 수업 시간에 끊임없이 보여줘야 돼. 물론 팩트가 사실은 아니지만 너네가 그동안 나같이 훌륭한 강사를 안 만나서 니네가 잘못된 공부 방법을 했기 때문에 니네가 충분히 할 수 있는, 너네들이 공부를 뭐 의대를 가는 건 내가 절대로 뭐 될 수 있다고 말은 못하지만 너네들도 평균치까지는 사람의 자식이라면, 단군의 <laughs> 후손이라면 너네 내가 시키는 거 요만큼만 하면은 충분히 평균까지는 갈 수 있어. 그 다음은 내 영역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학생들한테 끊임없이 사기를 쳐야 돼. 사기는 아니고 가능성, 이 학생들한테 100%의 가능성 중에 고를 가능성이 누가 봤을 때 5에서 10%인데 그거를 한 50%, 60%라고 얘기를 해주면서 계속 가스라이팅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시켜서 아주 작은 성공들을 수업 시간에 끊임없이 만들어줘야 돼. 그럼과 동시에 수업을 할 때 이 학생들이 알아먹는 거를 알아먹나 그냥 어하고 있나를 계속 관찰하면서 수업을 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실질적인 강의력보다는 기획력하고 어떻게 수업을 진행할 것인가, 이 학생들 데리고 그 다음에 이 기획을 통해 갖고 동기부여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능력이 훨씬 더 요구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잘 보시면 기획 기가 막히고 동기부여 엄청 잘해. 그럼 어디 하면 돼요? 유튜브잖아, 이게. 유튜브잖아요. 이런 게 SNS에서 하는 거잖아요. 이런 게 마케팅이 되는 거고. 자, 여기에 가장 큰 단점이 이거죠. 성적 올려놓으면 선생님 이제 저는 일반 반으로 가겠습니다. 아, 이제 저 학원 갈래요. 뭐 저 반 갈래요. 라고 이제 성적 어느 정도 올려놓으면 하는 경우들이 한 반. 그 다음에 이제 뭐지? 수업 이제 하위권 학생들은 의리가 있어요. 의리가. 자기를 버리지만 않으면 의리가 있어. <laughs> 그래서 끝까지 쫓아오는 애들 반 정도 되는데, 이거는 만약에 아이가 9등급 기준으로 해서 7, 8, 9, 막 5, 6, 7, 5, 6, 7, 8, 9였는데 얘네들이 한 2, 3 정도 나오는 걸로 내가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놨을 때 내가 얘네들 끌고 2, 3등급에 맞는 커리큘럼을 하는 게 맞는 것인가, 아니면 졸업을 시켜서 옆반이나 옆학원으로 보내는 게 맞는 것인가, 이거에 대한 판단을 명확하게 해놓고 미리 정해놓고 가셔야 돼요. 제가 꼬꼬마 강사할 때 진짜 이 하위권에 기가 막힌 선생님이 계셨어요. 영어 선생님이셨는데 저보다 13살 많으셨네. 제가 20대 후반 때 만났는데 와, 기가 막혔어요 진짜.
그 애들을 한 2, 30명 모아놓고 수업을 하는데 그 영어 수업을 굉장히 쉽게 하면서 자신감 빡빡 하면서 동기부여 팍팍 하면서 애들 막 신나서 깔깔대게 만들면서 숙제하게 만들고 막 이거 엄청 잘했어요. 그래서 바짝 해가지고 바닥에 있는 애들을 한 3, 4 정도까지 올려요. 3, 4등급. 그러니까 한 점수대로 따지면은 한 80점에서 70점 사이까지 올려놔요. 모의고사 기준으로. 딱 이러면은 그 다음 커리큘럼은 이 선생님 자기는 없대. 이 다음 커리큘럼이. <laughs> 그래서 다른 반에 막 뿌려줘. 막 뿌려줘. 그러니까 다른 선생님들 되게 좋아해. 저 선생님이 자기 반에 애들 넣어주니까. 그래서 이걸 진짜 기가 막히게 하는 선생님을 뵀거든요. 진짜 딱 한 번 봤습니다. 딱 한 분. 그분은 지금 뭐 하시냐? 갑자기 과목을 국어로 바꾸셔갖고 <laughs> 지금 국어로 자기 학원 하고 계세요. 그 선생님 그 수업하는 거 보고 제가 그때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상위권 강사만 멋있는 게 아니구나. 자, 하여튼 하위권 전문 강사, 보석 같은 강사, 혹시나 이거 자신 있는 선생님들이 있으면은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최상위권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온라인 시대의 승자고, 그 다음에 코로나 이후 공부 더럽게 안 하는 애들이 비중이 높아진 시대에 여러분들이 승자입니다. 여러분들이 대강사 되고 여러분들이 스타 강사 될 거예요. 자, 오늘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 나눠가지고 강사들의 자질과 그 다음에 어떤 것들을 일반적으로 어떤 곳에 가면 환영받는지, 그 다음에 주의할 만한 점들, 이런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관련된 경험에 대해서 댓글 달아주시면 항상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추석 모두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즐거운 한가위 되시고, 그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